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네, 우리 시간 찬송가 사백구십삼 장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둠 그늘에 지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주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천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삼 절에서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있다가 나를 보내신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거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얼마 후에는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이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자들을 향해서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안다, 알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수시로 내가 앞으로 이제 얼마 후면 나를 보내신 이에게 갈 거다라는 말을, 말씀을 수시로 했기 때문에 이제 제자들이 그 뜻을 다 이해했으리라 생각을 하시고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희가 알 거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제자들은 이 말씀을 수시로 들었지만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자신을 보내신 분에게 돌아간다, 이 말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는 너희가 알 거다. 어디로 가는지를, 내가 어디로 가는지를 너희가 알 것이다 라고 이렇게 물으니까 이해가 안 가니까 로마, 이제, 도마가 묻습니다. 예수님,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그 길을 어떻게 우리가 알겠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요한복음이 쓰여진 목적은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요한은 헬라 문화권에 있는 이들에게 예수님이 누군가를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비유와 또 상징과 또 여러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신가를 직접 제자들에게 설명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 세 단어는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 길에 대하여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신명기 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 모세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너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라 그러시면서 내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그 길을 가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그 길을 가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그 길을 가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고 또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르치셨어요. 또 시, 이사야 삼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서 들려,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 길을 가라 할 것이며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바른 길을 갈 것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팔 절에 거기에 대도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거룩한 길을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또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야 할 길에 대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길, 거룩한 길, 바른 길을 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삼십 절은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너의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실한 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렇게 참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길, 거룩한 길, 믿음의 길, 성실한 길을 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진리 안에 거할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진리 안에 거하라. 진리의 길을 가라. 진리의 길에 서라. 진리를 따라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또한 생명에 대하여 많은 말씀들을 하고 계세요. 잠언에 보면 잠언 육 장 이십삼 절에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생명의 길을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다윗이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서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신다. 그러면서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생명의 길을 갈 때 바로 거기에 만족이 있고 즐거움이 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신 말씀은 바로 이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말씀하신 명령하신 말씀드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찾았던 바로 그 길, 또 그 진리, 그 생명임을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구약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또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그 길, 진리, 생명이 바로 나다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귀한 진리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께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서 참다운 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야 돼요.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께 있어야 돼요. 우리의 참 초점이 하나님을 향하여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을 향해서 대대의 거처가 되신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마치 탕자가 집을 나가서 참 세상 가운데 허랑방탕하게 생활하다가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다시 아버지를 보잖아요. 아버지를 향해 마음을 쏟잖아요. 아, 아버지한테 돌아가면 하면서 그 발걸음을 아버지에게 향합니다. 바로 우리의 인생은 늘 하나님을 목표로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쏟고 정성을 쏟고 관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 바로 그것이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는 참다운 행복을, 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향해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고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향해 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우리 예수님 붙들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왜? 예수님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붙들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거기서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어서 사는 길이에요. 생명의 길입니다. 진리의 길입니다. 우리 주님을 꼭 붙들고 우리 하나님의 품 안에서 우리가 늘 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무거운 짐을 우리가 지고 가지만, 그러나 주님께 이 모든 짐을 맡기고 갈 때 우리는 이 어려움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와 기쁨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향해 달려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모든 사람들은 물에 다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물에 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물에 자신의 몸을 맡겨야 됩니다. 자신의 몸을 맡기면 그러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코와 입을 내놓고 자신의 몸을 가라앉히고 코와 입만 위로 향해서 있을 때 우리의 몸이 뜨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뜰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아, 자신의 물에 자신의 몸을 맡기지 못하면 뜰 수가 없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맡기고 갈 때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거기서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우리 모든 걸 다 맡기고 믿음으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 가는 그런 믿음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 꼭 붙들고 오늘 하루를 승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